듣기. 고천 씨가 남편과 이야기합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
와, 당신 가나다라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단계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처음에 제가 한국말 잘 못해서 우리도 손짓발짓하면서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서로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어려워서 금방 포기하기는 했지만.
<laughs> 정말 그런 적도 있었네요.
당신이 열심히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들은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된 것 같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멀리까지 수업을 다니느라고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꾸준히 수업에 다녔어요?
어느 날 어떤 선배 언니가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해서는 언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절대로 그만두지 말라고 하면서 고진감래라는 말을 해줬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은 끝까지 들으라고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옛말이 정말 맞네요, 맞아.
질문과 대답. 두 사람은 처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한국어를 잘 못해서 대화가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의사소통이 어려울 때 무엇을 배우기 시작했나요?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이 지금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천 씨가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열심히 들었기 때문입니다. 고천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낯설고 힘들었습니다. 처음에 아내는 수업을 다니면서 어떤 마음이었나요? 멀리까지 다니느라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끝까지 수업을 다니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선배 언니가 언어가 제일 중요하다. 절대 그만두지 말라라고 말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이 기억하는 속담은 무엇인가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라는 뜻입니다.
읽고 대답하기.
와, 당신 가나다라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단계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처음에 제가 한국말 잘 못해서 우리도 손짓발짓하면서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서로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어려워서 금방 포기하기는 했지만.
<laughs> 정말 그런 적도 있었네요.
당신이 열심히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들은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된 것 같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멀리까지 수업을 다니느라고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꾸준히 수업에 다녔어요?
어느 날 어떤 선배 언니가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해서는 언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절대로 그만두지 말라고 하면서 고진감래라는 말을 해줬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은 끝까지 들으라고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옛말이 정말 맞네요, 맞아.
듣고 말하기.
와, 당신 가나다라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단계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처음에 제가 한국말 잘 못해서 우리도 손짓발짓하면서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서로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어려워서 금방 포기하기는 했지만.
<laughs> 정말 그런 적도 있었네요.
당신이 열심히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들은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된 것 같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멀리까지 수업을 다니느라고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꾸준히 수업에 다녔어요?
어느 날 어떤 선배 언니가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해서는 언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절대로 그만두지 말라고 하면서 고진감래라는 말을 해줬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은 끝까지 들으라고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옛말이 정말 맞네요, 맞아.
질문. 두 사람은 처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남편은 의사소통이 어려울 때 무엇을 배우기 시작했나요?
두 사람이 지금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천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처음에 아내는 수업을 다니면서 어떤 마음이었나요? 아내가 끝까지 수업을 다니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두 사람이 기억하는 속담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대답 잘 하셨어요? 단어 공부. 엊그제, 아주 가까운 지난날. 손짓, 발짓, 손과 발로 하는 표현. 번역기, 언어를 바꾸어주는 기계. 포기하다, 그만두다, 하지 않다. 사회통합프로그램, 외국인이 한국 생활을 배우는 수업. 편하다, 힘들지 않고 좋다. 멀리, 거리가 길게 떨어져. 꾸준히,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선배, 나보다 먼저 한 사람. 적응하다, 새로운 환경에 익숙해지다. 언어, 말, 사용하는 말소리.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꼭. 옛말, 오래된 말.
고진감래, 고생이 끝나면 즐거움이 온다. 맞다, 옳다, 사실이다. 대화하다, 서로 말을 주고받다.